예수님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보다도 6개월 먼저 이 땅에 온 세례 요한을 통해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바로 그 유대 백성들에게 외쳤지요. 그러면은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은 문자적으로 보면 똑같으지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나 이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거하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하고는 본질이 달라요. 천지 차이로 다르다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말씀을 분별하지를 못하게 되면은 세례 요한이 한 얘기나 예수님이 한 얘기나 이게 뭐 똑같은 얘기 아니냐 이렇게 알기가 쉬운 겁니다. 세례 요한은 율법의 종이에요. 율법의 종. 율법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율법의 종이에요. 사람을. 그래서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 종들은 사람의 그 옳은 생각 속에서 바로 그 회개할 것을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회개를 하지 않으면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왜 회개를 해야 되는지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다 죄를 회개한다 그러면은 뭘 생각을 하게 됩니까? 저 죄 짓고 교도소가 있는 사람들, 못된 짓 하고 잘못해서 잡혀가고 죄진 사람들, 저 사람들에게나 해당되는 거지, 나야 뭐 내가 뭐 죄 짓고 내가 사는 바도 없고 나는 죄인이 아니야, 이렇게들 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육신적인 세상적인 그 죄를 회개시키는 일을 사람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그걸 율법의 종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 그 성경 말씀 안에서는 물세례 가운데 있다고 하는 거예요. 물세례. 우리들 일반 교회에서 물세례를 행하지 않습니까? 그건 보이는 거죠. 사람을 주의 종을 통해서 물세례를 역사를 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 세상에서 죄를 회개를 해야 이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에 볼 것 같으면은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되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는데, 이 광야에 외친다고 하는 것은 뭐냐? 이 세상, 율법의 세상, 죄 많은 세상에 외치는 거예요. 죄 많은 세상에. 그러니까 이 세상에 보이는 육신적인 그런 죄 가운데서 이제는 벗어나야 예수를 만날 수가 있다고 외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3절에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이렇게 외친 거예요. 세례 요한은 율법의 종으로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예요. 예비하는 자. 또 그의 그 길을, 첩경을 평탄케 하는 그와 같은 사명을 가진 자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서도요, 옛날에나 뭐 요즘은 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몇십 년 전만 해도 임금이 행차를 한다든가 우리나라 대통령이 행차를 한다고 하면은 먼저 선발대가 가죠. 선발대가. 대통령이 간다고 그래서 먼저 그냥 핵 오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이 가는 길을 미리 선발대가 다 답사하고 위험한 걸 제거하고 길을 아주 딱, <laughs> 그전에는 그런 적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온다고 그러면은 미리 한 달 전서부터 아스팔트 다시 깔고 모든 걸 아주 다 이렇게 정비하고 그런 적이 있어요. 요즘은 그러지 않죠. 그렇게 했다가는 아마 여론의 뭇매를 맞아가지고 아마 혼날 겁니다. 그러나 그런 그 이치와도 마찬가지로 천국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을 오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답사하는, 그래서 죄를 회개시키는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율법의 종들이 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율법 아래 있는 종들은 교인들을 맨날 회개시키는 그런 그 역사를 하는 거예요. 회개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으면은 예수를 만날 수도 없고 성령을 영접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는 회개해야 된다고. 그런데 이 사람이 회개하는 거 죽도록 해도 그 회개 다 못해. 다 할 수가 없어요. 언제까지 회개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정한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정한 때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을 보내주시고 6개월 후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이전에는 바로 그 율법의 종, 물세례 가운데에서 은혜 생활을 하고 죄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 간구하고 애쓰고 내 마음에 죄와 상관없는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아무리 애를 쓰지만은 율법 아래서는 그게 되지를 않는 거예요. 제가 갈라디아서 4장 1절서부터 7절에 있는 말씀을 자주 말씀을 드리잖아요. 갈라디아서 4장 1절서부터 3절까지에 있는 말씀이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아들이라도 어려서는 종과 다름 바가 없어. 율법의 종과 다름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서 이를테면은 양육을 해서 세상 초등학문 아래서 종노릇 하게 되어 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유업을 아들이라도 어려서는, 믿음이 어려서는 율법의 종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에 예수를 믿는 분들이 예수 믿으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성도가 되는 줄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성도가 되기 이전에 어린 신앙 가운데서 양육을 시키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불러도 율법 아래 종노릇 하는 율법의 종들 아래서 양육을 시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들어도 그때는 깨달아 알지를 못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몰라요. 성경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왜? 율법 아래서는 진리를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단지 율법 아래서는 죄만 깨닫게 하고 뉘우치기만 하는 거예요. 뉘우치기만. 뉘우치는 거 가지고 됩니까? 뉘우치는 거 가지고 안 되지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뉘우칠 회, 고칠 개자예요. 고치는 데까지 이르러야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지는데 율법 아래서는 뉘우치기만 하지 고치지를 못해요. 뭘 못 고치느냐? 나 죄 안 짓고 사는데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것 아니냐? 우리 예수를 믿는 건 사람이 예수를 믿어요. 사람이 왜 예수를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의 인격으로 사람을 지으신 거예요.
저나 여러분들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고 있고 말을 하고 대화할 수 있고, 그런 건 사람뿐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만이 예수를 믿는 거예요. 선악을 가지고 있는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죄에 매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바로 그 죄의 근원 원인이 바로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율법의 나를 이것을 버리지 않고서는, 고치지 않고서는 결코 예수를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율법 아래서는 그게 이루어지지를 않는다 그 말이에요. 네. 율법과 진리를 분별하지를 못하니까 율법도 진리로 알고 진리도 율법으로 알고 성경 말씀을 구약과 신약 분명히 이렇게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같은 것으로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도 신약도 다 율법도 진리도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율법의 말씀과 진리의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 거. 이걸 십자가의 도 안에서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은 내가 이 세상에서 율법의 의를 이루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으로 착각을 하면서 신앙을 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정한 때까지는 율법 아래서 물세례 가운데서 양육을 받게 되는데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그런 말씀을 하셨지요. 내 뒤에 오는 이는 내가 감당할 수가 없는 분이다. 바로 감당할 수 없는 예수를 영접하기 위해서는 회개를 해야 된다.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 천국에 대한 것은 허공중천 어디에 천국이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음 안에. 내 마음 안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되느냐? 바로 예수님을 영접을 하게 되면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적인 세상적인 것을 회개를 해야 이제는 천국의 주인 되시는 예수를 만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서는 그게 무슨 얘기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어서 아들 예수를 보내주시고 아들 예수를 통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을 율법 아래서 속량해 주시고 율법 아래서 벗어나게 하시고 아들의 명분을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아들의 명분을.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를 깨달아 알고, 아, 여기서 벗어나라는 얘기로구나. 이 율법의 주관자 첫사람 아담, 마귀 안에서 역사하는 여호와에게서 벗어나야만이 예수를 만날 수 있구나. 그걸 우리들에게 깨달아 알게 해 주시는 거죠. 세례 요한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시점이 언제냐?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예수께서 요한의 잡힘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 가셨다고 그랬습니다. 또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그랬습니다. 이때부터 그랬잖아요. 이때부터 세례 요한이 바로의 딸이 생일날 선물을 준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그러니까 저 요한의 목을 따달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한을 감옥에다가 가두고 요한을 목을 따가지고 바로의 딸에게, 헤롯의 그 딸에게 준 겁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들은 거야. 요한의 잡힘을 들으신 것을. 바로 이것은 뭐냐면은 요한이 잡혔다고 하는 것은 죽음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뭐냐? 율법의 종에서 벗어나는, 율법의 나를 버려야 되는, 그랬을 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다음서부터 역사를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역사할 때 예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한이 잡혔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때서야 비로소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쳤는데 이건 뭐냐?
죽음으로 말미암는 사는 길이, 예수님은 사는 길을 위해서 오셨지 우리들을 죽이러 오신 게 아니에요. 우리들을 사는 길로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이에요. 구원하러. 근데 이 율법 아래 세례 요한의 물세례 가운데에서는 바로 예수님을 맞이할 것을 예비하기 위해서 외친 것이지만은 예수님은 이제는 사는 길이 있으니까, 왜? 세례 요한의 율법의 그 시대는 지나고 이제는 진리의 시대, 예수님의 시대가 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들의 그 믿음의 단계도 똑같아요. 예수 믿었다고 내가 예수 믿고 금방 천국 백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유업을 이을 아들이라도 어려서는 종과 다름이 없어. 율법의 종과. 그래서 율법 아래서 회개하고, 여러분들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일반 율법 교회에서는 얼마나 회개하는 줄 아세요? 나에게 조그마한 저것이 있어도 그걸 가지고 내 마음 안에 일어나는 그 죄 가지고 회개를 밤을 새워서 금식하면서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그 회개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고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교회 남은 예수 믿고 예수 만나기까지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간절함이. 그 간절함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내 마음 안에서 내 율법에 내 마음을 조종하고 지배하고 있는 이 마귀가 떠나가지를 않아. 떠나가지를 않아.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악담을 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정죄하고 이러는 것이 여기서 일어나는 이유가 왜 그러느냐? 아직 율법의 주관자 마귀에게서 못 벗어나면은 예수를 믿어도 저 이방인들하고 똑같이 사는 거야. 똑같이. 하는 말이 이런 것들이 다를 바가 없이 살면서 내가 예수 믿는다? 그건 스스로 속고 신앙을 하는 거야. 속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셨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필요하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야. 내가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 하는 거야. 회개시키러. 죄인을 불러서. 우리 사람이 내가 왜 죄인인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를 모르면은 내가 죄인인 것을 몰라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누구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까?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예수를 찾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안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전부가 다 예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게 되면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율법의 주관자가 바로 나의 땅의 아비요, 내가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것을 알게 될 때에 그 가운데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죄인인 것을 주님 앞에 고백을 하게 될 때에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했던 바로 세리와 같은 그 자를 의롭다고 하신 것처럼 죄를 고백을 하고 주님 앞에 나와 고침받기를 원하는 자, 그 자에게 있어서 회개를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세례 요한을 통한 회개는 육신적인 세상적인 죄를 회개하는 것이고, 예수 앞에 나와서 해야 할 회개는 영적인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율법 아래 매여서 종노릇 했던 그때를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그때에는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기 이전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에게 종노릇 됐던 것을 고백을 했던 거예요. 오늘날 신앙인들이 이 영적 회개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육신적인 죄만 가지고 그냥 형제를 정죄하고, 예수님은요, 육신적인 죄 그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않아요. 모두가 다 율법 아래 있는 자는 다 죄인인데 죄인이 죄인을 정죄하는 게 말이 돼요? 그게 안 되죠. 그러니까 죄 짓는 거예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그대로 남을 형제들을 정죄하고 질로 저주하는 게 이게 죄 짓는 것인 것을 모르고서 신앙을 하니까 형제들을 이단시하고 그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진리 안에서, 이제는 예수 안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는 것은 뭐냐? 예수 믿고 영적인 죄를 분별을 해서 회개를 해야만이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고, 죄사함을 받은 자에게 있어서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으시기 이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를 영접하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되느냐? 요한이 잡혀서 죽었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신 것처럼 우리들 믿음 안에서도 율법의 나를 버릴 때에, 십자가에 못 박게 될 때에 보혜사께서 그때서 오셔서 너는 율법 아래서 완전히 벗어난 진리의 아들이야. 그때서부터 아들에게 능력을 입혀 주셔서 거듭남이 그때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듭남이. 우리들이 구원받는 것은 먼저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거듭나야 거듭난 진리의 아들들로서 먼저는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진리의 아들들이 이 세상 끝날에 첫째 부활에 공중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서 영원한 영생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육신적인 죄는 회개를 하면서 영적인 죄가 뭔지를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온전한 회개를 이루지 못하고 결국 죄사함이 뭔지를 몰라요. 죄사함을 받지 못한 자는 거듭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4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는 회개가 있다고 말이에요. 죄사함을 얻는 회개가. 아, 세상에서 진 죄 내가 회개했다고 그것으로서 죄사함이 이루어집니까? 죄사함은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음 안에서. 마음 안에서 왜? 율법의 내 마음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서 내가 벗어날 수 없는 것을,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서 벗어나는 길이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고 본받아 순종하게 될 때에 벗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는 죄인이오니 이 죄 가운데서 온전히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십사 하고 그랬을 때에 죄와 상관없는 진리의 아들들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사함을 받는 <clears throat> 그 회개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 안에서 벗어나고자 할 때에 자는 회개를 이루게 될 때에 영적인 회개, 내 마음으로 진정으로 회개를 이루게 된다고 하는 거. 이것이 여기 보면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한다니까 저 중동에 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이 되나? 그런 게 아니에요. 예루살렘은 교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 그러니까는 교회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교회가 이런 보이는 건물 교회도 되지만은 바로 여러분들 심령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말해요. 여러분들 심령에서부터. 여러분들 이 보혜사께서 계시는 내 심령은 바로 교회예요. 교회. 내 몸과 마음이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교회에는 누가 있어야 됩니까? 바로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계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교회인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뜻 가운데서 진리의 교회는 이루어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와 같은 것이 이 세계 모든 족속들에게 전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바로 이것이 본교회에 주신 교회의 사명이에요. 우리들에게 주신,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다 그 말이에요. 사명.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다 세상에서 배우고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겠다, 어떤 길을 가려야겠다, 이런 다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분적인 거야. 부분적인 거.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영적인 죄를 회개를 해서 온전한 회개로 말미암는 아들의 영 보혜사와 함께해서 내 먼저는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그 길이 오직 십자가의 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만백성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사명이 본교회에 있고 또한 여러분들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